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대찌개를 했습니다.
그 좋네. 딱 맞아, 이거. 짤 것 같기도 하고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대찌개를 했습니다. 마이크가 거꾸로 가 있네. <laughs>
남들이 보면 라면이다, 부대찌개. <laughs> 부대라면.
어지간한 부대찌개거든요, 근데.
라면을 좀 건져 먹어야 햄이 보이지. 감자하고 양파를 이렇게 살짝 넣어줘도 국물 맛이 나더라고.
뭐든지 넣으면 면 건져 먹고 있다.
남들은 싫어. 라면 한 20개 끓여 먹는데 둘이서 이거 먹네. <laughs> 그러니까.
형 중학교 1학년 때 3개까지 끓여 먹은 기억이 있는데,
지금도 난 두 개는 먹는데?
지금 형 하나도 못 먹어. 어디 안 좋아요. 나 먹으면.
육개에서 그런가?
국수는 좀 나아. 희한하게,
그냥 기름에 튀겨서 그래.
그리고 그 스프의 어떤 화학 성분이 또 뭐가 안 맞나 봐.
응.
햄도 요새 잘 안 먹잖아, 안 좋아해서. 햄도 먹으면 속이 안 좋고.
식품을 안 넣고 직접 만들어서.
어차피 그렇지 뭐. 국물 내는 데는 뭐 다시다하고 고춧가루, 마늘, 뭐.
응. 거기다가 재료 좀 첨가하고.
짬뽕도 별거 아니야. 우리가 만들려면 얼마든지 만들어. 그냥 해물하고 야채 먼저 기름에 볶다가 고춧가루 넣고 물 부으면 되는 거야.
그럼 저번에 만들었잖아.
그 요리가 아니야.
더 맛있지. 사이다도 이제 얼마 없겠다. 많이 먹어서. 하루 두 개씩 먹는
다 봐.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있어? 더 큰 것도 맞을 것 같은데? 여기다 한, 뭘 이렇게 먹으면.
그거 352 똥캔.
동그란 거? 큰 거? 그거 너무 크다. 가격, 아니, 가격 차이가 없으면 그게 낫죠, 오히려.
그러면 되는데 나는?
가격 차이 별로 안 나면.
그건 24개고 얘는 30개고.
동물농장에서 짖는 소리하고 여기서 짖는 소리하고 틀려. 여기서는 위협적으로 웡웡웡웡 울리잖아.
응.
동물농장에서 이제 막 그냥,
아, 이제 겁주려고 그러는 거라고?
양 젖주는데도 이게 또 거기 넘어왔어. 저기 얼마나 날렵하냐면은 거기 넘어왔어. <laughs> 그래갖고, 근데 물진 않고 그냥
높은 데를? 새끼 있는 거기를?
새끼를 이렇게 입으로 이렇게 건드리려고 그러지, 죽이려고 그래서 벌써 그냥 꽉 물어버렸지.
그래서 꽉 물었지, 물었지.
닭도 맨날 털 뽑히잖아, 쟤한테. 저, 백봉이. <laughs>
그걸 찍어서 동물농장 내보내면 되는데. 24시간을 촬영을 해. <laughs>
근데 그거하고 아프리카하고 즉석으로 우리 저 형산 거 뭐 3만 얼마짜리지만은 그거하고 연결이 되나? 난 그게 된다 그러면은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이걸 해봐야지.
애들이 있는 방향으로만 형은 잠깐 잠깐 돌려주면 되는 거 아니야, 그거. 저 태블릿으로. 아니 근데 그 전에 아프리카 TV 계속 켜놓으면은 꺼져갖고 형이 안 했던 건데 처음에는 한 반나절씩 가더만 그 다음에는 뭐 한 시간 있다가 꺼지고 막 그러더라고요.
그 아무것도 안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? 반응이 있어야 되는데.
화면에 아무것도 없어서?
그냥 켜놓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까.